행운님 여러분, 오늘 이 영상은 끝까지 보시는 게 좋습니다. 2026년 말띠에게는 흐름이 확 바뀌는 구간이 정확히 두 번 있습니다. 5월 어느 날, 11월 어느 날. 이 두 시점을 놓친 분들과 잡은 분들의 연말 통장 잔고가 확실히 달라질 수 있습니다. 수많은 말띠를 봤습니다. 본명년의 흐름을 타신 분들과 그냥 흘려보낸 분들의 차이는 명확했습니다. 2026년 병오년 말띠에게는 본명년입니다. 본명년은 무조건 조심만 해라. 이런 말들 많이 들으셨을 겁니다. 하지만 그건 반쪽짜리입니다. 병오년은 불기운이 두 겹입니다. 천간병화 지지오화, 불이 불을 만나는 해입니다. 이 불을 감정과 지출로 태우면 과열이 됩니다. 손해가 됩니다. 이 불을 계획과 실행으로 밝히면 인생의 전환점이 됩니다. 기회가 됩니다. 오늘 세 가지만 확실히 가져가십시오. 첫째, 5월과 11월 어느 시점이 황금 타이밍인지. 둘째, 어떤 사람과 제안이 위험 신호인지. 셋째, 마지막에 알려드릴 세 가지 실천 장치. 행운님, 지금 이 순간이 그 준비의 시작입니다. 말띠 행운님, 먼저 타고난 결부터 보겠습니다. 행운님도 느끼셨을 겁니다. 왜 나는 이렇게 강하면서도 상처는 또 이렇게 깊은가? 왜 나는 이렇게 빠르면서도 지치는 것도 또 이렇게 빠른가? 그 이유가 명리의 구조에 있습니다. 1954년 갑오생, 목화 상생입니다. 갑목이 오화를 북돋우는 구조입니다. 행운님은 불을 밝히는 재료입니다. 사람을 살리고 길을 여는 힘입니다. 하지만 너무 타인을 위해 자신을 태웠습니다. 올해는 내 몫을 먼저 챙기는 연습이 필요합니다. 그게 이기심이 아니라 생존입니다. 1966년 병오생, 화와 동기입니다. 천간 지지 모두 화입니다. 행운님은 12지 중에서도 가장 순수한 화 기운입니다. 추진력과 카리스마가 폭발합니다. 말 한마디 행동 하나가 크게 작동합니다. 하지만 과열이 되면 돈도 감정도 같이 탑니다. 올해는 속도보다 통제가 핵심입니다. 브레이크가 엑셀보다 중요한 해입니다. 1978년 무오생, 화토상생입니다. 불이 흙을 만들듯 버텨내는 힘이 강합니다. 행운님은 시간을 들여 크게 키우는 타입입니다. 올해는 그 장점이 살아나는 해입니다. 하지만 너무 많은 걸 한 번에 떠안으면 체력과 돈이 같이 셉니다. 선택과 집중. 올해의 키워드입니다. 행운님, 이건 위로가 아니라 명리의 구조입니다. 말띠는 기본 오행이 화입니다. 화는 빛입니다. 열정입니다. 명예입니다.
표현과 실행입니다. 방위는 남쪽, 계절은 여름, 낮 12시의 한가운데 기운입니다. 말띠는 12지 중에서도 양의 정점입니다. 가장 밝고 가장 뜨겁습니다. 2026년 병오년은 그 화 기운이 두 겹으로 옵니다. 잘 되면 크게 잘 됩니다. 흔들리면 크게 흔들립니다. 그래서 오늘 잘 되게 쓰는 법을 말씀드립니다. 건강 먼저 보겠습니다. 올해는 전체적으로 기운이 강해집니다. 체감 체력이 좋아질 수 있습니다. 활동량이 늘 수 있습니다. 하지만 강한 해일수록 관리가 더 중요합니다. 불기운이 강하면 어떻게 됩니까? 몸에서 열이 오릅니다. 수면이 얕아집니다. 혈압이 오릅니다. 심혈관에 부담이 갑니다. 또 호흡기와 피부가 예민해집니다. 금 기운 장기들이 흔들립니다. 화극금이기 때문입니다. 1월부터 3월 환절기입니다. 목과 기관지 관리가 필요합니다. 따뜻한 물 자주 드시고 실내가 건조하지 않게 하십시오. 감기가 오래 갈 수 있습니다. 가볍게 보지 마십시오. 4월부터 6월 활동량이 늘며 열이 쉽게 오릅니다. 이때는 무리한 과로를 줄이고 정기검진을 미루지 마십시오. 특히 고혈압이나 심장 관련 이력이 있는 분은 반드시 의료 전문가 조언을 우선으로 하셔야 합니다. 7월, 8월 한여름입니다. 땀과 수분이 빠르게 빠집니다. 이때 물을 적게 마시면 짜증이 옵니다. 충동이 옵니다. 말과 결정이 빨라집니다. 말띠는 이 시기에 감정 지출이 늘기 쉽습니다. 수분 관리가 곧 재물 관리입니다. 9월부터 11월 피부 건조와 피로 누적이 옵니다. 보습과 수면 시간을 챙기십시오. 잠이 줄면 돈이 셉니다. 이건 말띠의 특징입니다. 화의 과열을 잡는 방법은 간단합니다. 토화수를 적절히 쓰십시오. 화생토 토생금. 불을 흙으로 내려 안정시키면 돈의 흐름도 안정됩니다. 매일 아침 물 한 잔. 그리고 노란 계열 음식. 고구마, 단호박, 감자 같은 땅기운 음식. 이게 말띠에게는 과열을 낮추는 데 도움이 됩니다. 이건 미신이 아니라 생활 리듬을 조절하는 오행의 언어입니다. 행운님, 2026년 말띠는 사람이 몰립니다. 본명년의 특징입니다. 기회가 몰릴 때는 사람도 같이 몰립니다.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게 있습니다. 모든 사람이 귀인이 아닙니다. 좋은 인연도 옵니다. 하지만 기회를 빌미로 붙는 인연도 섞입니다. 제가 본 사례 하나 말씀드립니다. 2014년 갑오년 어느 병오생 행운님이 계셨습니다.
1월에 동업 제안을 받으셨습니다. 처음 만난 사람인데 너무 친했습니다. 좋은 기회라며 결정을 재촉했습니다. 그분이 저한테 물으셨습니다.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3개월만 지켜보시라고. 4월에 그 사람이 사라졌습니다. 다른 사람들한테도 똑같이 했습니다. 위험 신호 3가지를 기억하십시오. 첫째, 처음부터 지나치게 친한 척합니다. 둘째, 초반부터 돈 이야기를 먼저 꺼냅니다. 셋째, 결정을 급하게 몰아붙입니다. 이 세 가지가 동시에 나타나면 상당히 조심하는 게 안전합니다. 투자, 동업, 공동구매, 지인 부탁. 이런 형태로 들어오면 한 번 더 확인하십시오. 1월부터 3월. 새로운 만남이 늘 가능성이 큽니다. 하지만 관계도 최소 3개월은 지켜보는 게 좋습니다. 말띠는 불기운이 강하면 좋으면 빨리 믿고 싫으면 빨리 끊는 경향이 있습니다. 올해는 판단을 하루만 늦추는 습관이 재물을 지킵니다. 4월이 고비입니다. 기회처럼 보이는 제안이 늘 수 있습니다. 이때의 기준은 단순합니다. 내가 설명을 듣고도 마음이 급해지면 그 제안은 한 번 더 보류하십시오. 진짜 기회는 조급하지 않습니다. 5월부터 7월. 진짜 인연이 들어올 확률이 큽니다. 진짜 인연의 특징은 명확합니다. 말이 적고 행동이 많습니다. 돈 이야기를 앞세우지 않습니다. 행운님이 잘 될 때 진심으로 축하해줍니다. 이때 만난 사람이 진짜입니다. 천천히 깊게 쌓아가십시오. 8월. 옛 인연이 다시 나타날 수 있습니다. 반갑습니다. 그런데 급한 돈 이야기로 시작하면 정중히 거리를 두는 것이 좋습니다. 과거의 인연이라고 무조건 좋은 건 아닙니다. 9월부터 11월. 가족 관계가 운의 바닥을 받칩니다. 자식, 배우자, 형제와의 대화가 결국 재물운의 안정으로 이어집니다. 가족이 편해야 밖에서 흔들리지 않습니다. 12월은 사람을 늘리기보다 한 해를 정리하는 시간이 좋습니다. 관계 기준은 딱 세 가지입니다. 3개월은 지켜본다. 돈 이야기 먼저 꺼내면 속도를 늦춘다. 가족을 우선한다. 이 세 가지만 지켜도 가짜는 걸러지고 진짜가 남습니다. 침묵이 답인 순간이 있습니다. 말띠는 그 침묵이 어렵습니다. 하지만 올해는 그 침묵이 돈입니다. 이제 방향 운을 말씀드립니다. 말띠는 오화입니다. 정남향의 기운입니다. 해가 가장 높이 뜰 때, 그때가 말띠의 시간입니다.
2026년 병오년도 화의 기운이 강합니다. 남쪽이 편하고 남쪽이 트이기 쉽습니다. 이사 계획이 있다면 남향집이나 남쪽이 밝은 집이 기운을 받기 좋습니다. 해가 들어오는 방향입니다. 빛이 들어오는 방향입니다. 그 방향이 말띠에게는 돈이 들어오는 방향입니다. 사업장 이동을 고민한다면 정남향으로 햇빛이 드는 공간, 남쪽 흐름이 좋은 상권이 말띠에게는 유리하게 작동할 수 있습니다. 여행을 간다면 남쪽 지역이 기운 보충에 도움이 됩니다. 국내라면 남해안, 제주, 부산 같은 따뜻한 기운, 해외라면 동남아권 같은 남쪽 기운의 지역. 3월 중순 이동 적기입니다. 새로운 시작에 좋습니다. 6월 하순도 좋습니다. 여름 기운과 말띠 기운이 만납니다. 다만 9월은 무리한 이동이나 급한 결정은 한 번 더 확인하는 것이 좋습니다. 유화충이 오는 달입니다. 서쪽 방향을 조심하십시오. 집안 풍수는 어렵게 할 필요 없습니다. 남쪽에 빛을 더하십시오. 거실 남쪽 벽 쪽에 스탠드나 조명 하나 밝게 켜두십시오. 빛은 화의 상징입니다. 말띠에게는 심리적 안정과 추진력 조절에 도움이 됩니다. 침실은 반대입니다. 너무 밝지 않게 하십시오. 말띠는 잠이 얕아지면 돈도 감정도 같이 셉니다. 어둠이 필요한 공간이 있습니다. 그게 침실입니다. 방향만 잘 맞춰도 운이 반은 따라옵니다. 이제 재물운입니다. 행운님이 가장 기다리신 부분입니다. 집중하십시오. 여기서부터가 핵심입니다. 본명년의 재물 흐름은 한 줄입니다. 들어오고 나가고 다시 들어옵니다. 그래서 올해는 버는 것만큼 지키는 설계가 중요합니다. 1월, 2월 준비 기간입니다. 큰 수익보다 구조를 잡는 달입니다. 지출 점검, 보험, 세금, 고정비 정리. 이게 곧 재물운의 바닥입니다. 바닥이 튼튼해야 쌓입니다. 3월, 4월 작은 수입이 늘 수 있습니다. 부업 기회, 추가 수당, 작은 계약. 이때 들어오는 돈은 쓰지 말고 모으십시오. 모으는 습관을 만드는 시간입니다. 5월 첫 번째 황금기입니다. 잘 들으십시오. 이 구간이 1년의 승부처입니다. 5월 중순부터 하순까지 정확히 2주입니다. 이때 무슨 일이 생깁니까? 어느 날 문득 전화가 옵니다. 계약 이야기가 구체화됩니다. 숫자가 커집니다. 제안이 들어옵니다. 이때가 말띠의 화기운과 하늘의 흐름이 맞아떨어지는 구간입니다. 화토상생이 일어납니다. 4월은 진토, 5월은 사화. 토가 금을 낳고 금이 재물입니다. 생년별로 포인트 드리겠습니다.
갑오생. 이때 계약서에 도장을 찍을 가능성이 큽니다. 망설이지 마십시오. 검토는 충분히 하되 결정은 빠르게 하십시오. 병오생. 투자 제안이 구체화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충동은 조심하십시오. 하루만 보류하는 습관이 손해를 크게 줄일 수 있습니다. 무오생. 부동산이나 자산 정리에서 생각보다 큰 수익이 나올 수 있습니다. 이때는 기다림의 보상이 옵니다. 5월 중순 달력에 동그라미 쳐두십시오. 이 시기는 가능성이 아니라 실제로 많은 말띠들이 경험하는 구간입니다. 제가 본 병오생 행운님, 2014년 5월 중순에 계약 하나가 성사됐습니다. 2년 준비한 일이었습니다. 그때 통장 잔고가 한 자릿수에서 두 자릿수로 바뀌었습니다. 올해도 그런 흐름이 옵니다. 6월, 7월 유지 구간입니다. 5월에 번 돈을 어디에 쓸지부터 정리하십시오. 이때가 지출이 새기 쉬운 구간입니다. 기분이 좋아지면 지갑이 열립니다. 결제 전에 하루만 보류하는 습관이 큰 힘이 됩니다. 8월 조심 구간입니다. 돈이 나갈 일이 생기기 쉽습니다. 큰 지출은 지금 꼭 해야 하는지 한 번 더 확인하십시오. 신금이 오는 달입니다. 화극금이 작동합니다. 9월, 10월 다시 모으는 구간입니다. 작은 수익이 꾸준히 쌓이는 느낌이 들 수 있습니다. 이때가 재물 체질을 만드는 시간입니다. 11월 두 번째 황금기입니다. 특히 11월 초부터 중순까지 이 2주가 또 한 번의 승부처입니다. 정산 수익이 들어옵니다. 매출 결산이 나옵니다. 계약 마무리가 됩니다. 5월과는 느낌이 다릅니다. 5월이 시작의 기운이었다면 11월은 마무리의 기운입니다. 해수가 오는 달입니다. 물이 재물을 실어옵니다. 11월에 반드시 하실 일이 있습니다. 수익 정리하십시오. 세금 준비하십시오. 지출 구조 재점검하십시오. 이걸 하면 들어온 돈이 남습니다. 12월은 쉬어 가십시오. 다음 해로 운을 연결하는 달입니다. 재물 지키는 기준은 딱 세 가지입니다. 5월과 11월을 기억한다. 8월에는 지출을 줄인다. 계획 없는 소비를 끊는다. 행운님, 통장에 6개월치 고정비가 쌓이는 느낌. 그런 안정감이 올 수 있는 해입니다. 이건 과장이 아니라 말띠의 화 기운이 잘 작동할 때 실제로 일어나는 일입니다.
댓글에 2026년 재물 목표를 금액이든 방향이든 한 줄로 적어주세요. 돈은 목표가 선명할수록 모입니다. 복권 운은 보너스로만 보셔야 합니다. 무리하면 오히려 흐름이 깨집니다. 여윳돈 안에서만 재미로만 접근하십시오. 말띠의 화수는 2와 7입니다. 여기서 확장하면 2, 7, 12, 17, 22, 27, 32, 37, 42 이런 흐름이 생깁니다. 생년별로 참고하십시오. 갑오생은 목의 흐름, 3, 8 계열이 어울릴 수 있습니다. 병오생은 화의 흐름, 2, 7을 강화하는 것도 방법입니다. 무오생은 토의 흐름, 5, 10 계열이 어울릴 수 있습니다. 음양 균형도 보십시오. 홀수 3개, 짝수 3개. 이렇게 맞추는 게 기본입니다. 구매하는 날짜는 1, 7일, 12일, 17일, 22일, 27일. 화수 날짜가 편할 수 있습니다. 구매 시간은 사람이 몰리지 않는 편안한 시간, 마음이 조급하지 않을 때가 좋습니다. 5월과 11월에 집중하십시오. 재물운 황금기입니다. 하지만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복권은 재물의 보너스이지 재물의 본체가 아닙니다. 본업을 흔들지 마십시오. 과몰입을 피하십시오. 이 파트는 참고용입니다. 핵심은 5월 11월의 본업 재물 흐름입니다. 이제 마지막입니다. 행운님이 끝까지 보셔야 하는 이유가 여기 있습니다. 2026년 말띠는 운이 강한 만큼 통제 장치가 있어야 남습니다. 세 가지 실천 장치 알려드립니다. 이건 돈이 드는 비법이 아닙니다. 생활의 리듬을 바꾸는 비법입니다. 첫째, 빨간 물건 하나, 빨간 지갑, 빨간 수첩, 빨간 파우치 하나만 정해서 쓰십시오. 의미는 단순합니다. 내가 돈을 정리하고 관리한다는 신호를 매일 눈으로 확인하는 장치입니다. 빨간색은 화의 색입니다. 말띠에게는 본능의 색입니다. 이 색을 보면 정신이 들어옵니다. 집중이 됩니다. 둘째, 남쪽의 거실 조명. 거실 남쪽 방향에 스탠드 하나 놓으십시오. 밝게 켜두십시오. 빛은 화의 상징입니다. 말띠에게는 마음을 끌어올리되 흩어지지 않게 잡아주는 역할을 합니다. 침실이 아니라 거실입니다. 활동 공간에 빛을 두십시오. 셋째, 노란 음식 하나. 고구마, 단호박, 감자, 바나나. 아침에 하나만 챙기십시오. 화생토입니다. 과열을 내려 안정시키는 루틴이 됩니다.
건강이 안정되면 지출도 안정됩니다. 지출이 안정되면 재물이 쌓입니다. 이 세 가지는 말띠를 위해 특별히 설계된 장치입니다. 다른 띠에는 다른 방법이 있지만 말띠에게는 이 세 가지가 가장 잘 맞습니다. 오늘부터 시작하십시오. 행운님, 끝까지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2026년 병오년, 말띠에게는 본명년입니다. 두려워만 할 해가 아닙니다. 전환점으로 쓸 수 있는 해입니다. 올해는 불꽃입니다. 태우면 손해가 되고 밝히면 길이 됩니다. 행운님은 어떤 불로 쓰시겠습니까? 저녁놀이 가장 불뜻, 인생의 후반이 가장 빛납니다. 행운님이 지나온 세월은 이미 강한 사람이라는 증거입니다. 참았습니다. 견뎠습니다. 버텼습니다. 그 인내가 이제 운으로 돌아옵니다. 5월과 11월을 기억하십시오. 남쪽을 기억하십시오. 빨간색 조명, 노란 음식 세 가지를 기억하십시오. 그리고 댓글에 생년과 소원 한 줄 남겨주세요. 예를 들어 1966년 재물운 안정, 1978년 부채 정리, 1954년 건강회복. 이렇게 짧게 적으셔도 됩니다. 제가 오늘 밤 기도하겠습니다. 내일 새벽 제단 앞에서 행운님들의 이름을 부르겠습니다. 하나하나 읽고 간절히 기도하겠습니다. 말띠는 달리는 말입니다. 멈춰 있으면 답답합니다. 달려야 시원합니다. 2026년 달리십시오. 남쪽을 향해 달리십시오. 불꽃으로 길을 밝히십시오. 행운님의 앞길에 오직 빛만 가득하기를 간절히 기원합니다. 행운님, 대부자 되십시오. 건강하시고 마음 편안하시고 웃는 날이 많아지시길 진심으로 기도합니다.